민간 거버넌스를 반드시 강화해서 푸드플랜 추진위원회 각 유관기관의 의원님들도 들어가시고 해서 기업 대표도 들어오고 해서 우리 농산물을 쓰기 위한 푸드플랜 추진위원회를 만듭니다. 그리고 밑에 저 행정 티에프는 행정 내부에서 조직 간의 그 협력와 협조가 필요한데 오늘 부시장님을 단장으로 해서 출장소장으로 단장을 하면 격이 약해서 부시장으로 단장을 해서 일개과 먹거리와 관계된 부서끼리 업무 협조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저쪽 저 도형에도 보면 밑에 전담 부서가 있는데 이 전담 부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각 과가 나누 교육과 따로 있고 농정과 따로 있고 뭐 따로 떨어져 있으면 협조가 잘 안 돼요. 아까 천억 정도 시장 규모가 되면 아마 시에서도 전담 부서를 하나 만드는 것도 사업의 현상이 있으면 뭐 행정 지원해주는 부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저쪽 전담 부서를 신설하는 것도 오늘날 당장은 뭐하지만 전체적으로 이게 성공을 하려면 전담 부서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사업 추진 로드맵입니다. 어, 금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어, 저기 농가 조직화하고 통합시민센터 운영 기반하고 공공 운영 조직은 지금 올해 그 시월 전까지 다 만듭니다. 그게 준비가 되면 내년부터 세부적 추진 사업을 만드는데 농가에 대한 보급을 먼저 하기 위해서 기술센터에서도 그 교육을 맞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에서도 작년부터 우리 의회에서 별도로 그 비닐하우스 그 시설 지원 비용을 줘서 원래 그 삼억인가를 했는데 내년에 가면 훨씬 많이 할 겁니다. 왜냐하면 생산 기반이 있어야 되니까 생산 기반 확대해 나가는 그런 사업도 동시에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거 빨라도 삼 년은 바짝 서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어느 한 개는 가고 어느 하나 빠지면 저기 성공 못해요. 한 대여섯 개의 조건들이 있는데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쫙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행정뿐만 아니고 각 농협에서도 많은 역할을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아마 저 국토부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 아마 이 그 푸드플랜 로컬푸드 이 사업은 농림식품부에서 아마 농촌을 다시 살리는, 특히나 우리 구미 같은 경우는 도농복합도시인데 여기에 아주 유적절하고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게 돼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동안에 다 하는 거를 잘 배워왔는데 이번에 한 십 년 걸리는 것을 한 삼 년 정도에 압축해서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장관본진 또 과장님들 바쁘신데 구미까지 와주셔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조석희 소장님의 말씀 다시.